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아주 쌀쌀해지면서요. 가을로 확 접어드는 게 아니라 가을을 건너뛰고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참 재밌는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흔히 기도할 때 아니면은 남한테 얘기할 때 축복합니다. 축복받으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축복, 축복 이거를 많이 쓰는데 유교 사상에서는 축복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고 그냥 복, 복 받으세요. 복 받으실 거예요. 이 얘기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알기 전에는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축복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렇지 않고 불교나 다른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그냥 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한 거예요. 오히려 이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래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게 복이래요. 그런데 어떻게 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특히 불교 다니는 사람들이 복 받으실 거예요. 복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쓰는지, 아, 우리나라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느 제자 한 분이 동방을 이렇게 넘어서 한국까지 왔다는 얘기 설이 있더라고요. 그게 맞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신구약 성경을 잘 살펴보면 한 번의 혼돈 없이 복과 축복을 구분하였는데 축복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구절이 99번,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복은 1039절이나 들어있대요. 와, 대단하죠? 성경에서는 복을 주는 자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없음을 말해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자요, 시행하시는 자요, 복을 베푸시는 자이십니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거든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의지로 우리에게 내리시는 것은 복이고, 사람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것을 비는 것이 축복이래요. 즉 말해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여러분들 이분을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그게 축복이래요. 뭐 예를 들어서 하나님 이 사람에게 복을 주세요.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복을 주세요. 이거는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밖에는 안 되고 우리가 비는 것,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이분에게 축복해 주세요 할 때 사용된 단어라 그래요. 창세기 12장 3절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그러니까는 너를 축복하는 자, 그러니까 사람이 나에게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복을 내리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입술로 해주는 대로 갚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축복은 복을 빌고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입술로 빌어주는 것이 축복입니다. 오늘도 축복해 주시옵소서가 아니고 복을 주시옵소서, 이게 맞는 거래요. 여러분들은 다 이걸 잘 알고 계시겠죠? 근데 제가 아마 놀란 것 같아요. 오히려 하나님의 복은 내 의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로 주실 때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6장 22절에서 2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엄청 놀라운 얘기죠. 세상에 좋아하는 복과 예수께서 말씀하신 복이 다른 걸 알 수가 있어요. 유교의 오복은 도덕, 즉 행실을 지키기를 낙으로 아는 걸 말고는 모두 육신에 대한 것뿐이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에는 육신에 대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도 행실을 바르게 하지 않으면 유교의 잣대에 기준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까지 아시지만 마귀는 입 밖으로 내뱉는 말만 안다고 해요. 저는 그거를 실질적으로 체험을 했었거든요. 체험을 하고 구원하고는 완전 개별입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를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지만 체험을 하는 거는 그거하고는 개별이라는 얘기거든요.
체험은 우리가 함으로 인해서 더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이 더 깊어지는 것 때문에 체험을 한다는 것이지, 하나님의 깊이를 모르고 모든 걸 체험에만 의존하는 것은 그거는 또 아니거든요. 저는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유교 사상에서 살았잖아요. 예수를 전혀 몰랐을 때는 100% 온 집안이 유교 사상에서 살다가 저는 중간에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게 두 개가 딱 이렇게 체험하는 게 이게 되더라고요. 특히 거기서 넘버원 하나님께 이 복을 많이 받은 이유 중 하나가 입으로 시인하는 거, 그거거든요. 예수를 딱 믿고 나서 이 언어를 180도로 언어를 바꿨어요. 하나님 우리의 생각까지는 아신다 그러는데 마귀는 우리 생각을 모른다 그러잖아요. 단지 마귀가 아는 거는 우리가 입술로 뱉은 것만 알아요. 그러니까 농담이라도 저는 이 나쁜 말, 마귀가 좋아하는 말은 1도 안 했어요. 그 대신 생각은요, 참 많이 해요. 생각은 이것저것 많이 하지만은 뱉지를 않아요. 뱉는 말은 하나님 앞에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얘기만 뱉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영육간에 참 많은 복을 받고 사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빈말이라도 뭐 쉽게 말해서 흔히 쓰는 거, 예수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흔히 생각 없이 쓰는 거, 아이고 더워 죽겠네, 아이고 추워 죽겠네, 이 죽겠네 말을 너무 많이 쓰거든요. 배불러 죽겠네. 그런데 저는 그거를 다 바꿨잖아요. 더워 살겠네, 날씨가 더워서 참 좋다, 이런 식으로 좋다 살겠네로 다 바꿨다는 거. 열받치는 일. 교회 생활하다 보면은 누구누구 때문에 열이 엄청 받치잖아요. 그래도 저는 그 사람을 위해서 차라리 축복하는 기도를 했지 제가 악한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럴 수가 있느냐? 어쩌면 사람이 한 번도 그 사람에 대해서 안 미워할 수가 있느냐? 그런데 미워하는 마음이 여기까지 받치지요. 그런데 그 미워하는 마음을 저는 뭘로 바꿨느냐 하면은, 하나님 아시죠? 아무가 아무개가 이리 했어요. 근데 저는 거기에 해당 1도 없는 거 아시잖아요. 내가 그 사람하고 붙어서 싸우면 내가 오히려 다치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세요. 그러면서 기도로 딱 올려놓고 그걸로 끝을 맺는 것. 저는 정말로 그리 했어요. 단 한 번도 그거를 제가 원수로 갚지 않았어요. 제가 그 사람한테 앙강강강 싸우면 그 사람은 덜 다쳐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 앞에 올려서 하나님이 그 사람한테 손을 대면 어마무시하게 다치거든요. 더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도 미운 사람 있으면 도저히 저 사람만은 내가 용서할 수가 없다. 그러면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여러분이 집니다. 여러분이 잘했어도 여러분이 집니다. 싸우지 마시고 기도로 올려드리고 항상 축복을 비는 기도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모든 것이.